문제 십삼 번. 자, 다음은 시력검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시력검사 A급이죠. 학교에서도 시력검사를 시행합니다. 시력이라고 하는 것은 워낙에 중요한 부분이죠. 무조건 A급이에요. 출제 빈도 높습니다. 자, 다음은 시력검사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밑줄 친 기역, 니은, 티끌, 리을, 미음에 해당하는 내용을 차례대로 쓰시오. 산만하지 않으면서 안정적인 장소를 선정해서 검사하고, 시력검사표는 형광등이 내장되어 있는 것을 사용하고, 시력표 위의 빛의 강도는 몇 럭스? 빛의 강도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오백 럭스를 유지해야 됩니다. 평평한 공간에 수직으로 깨끗한 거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시력검사표의 높이는, 그러니까 이 시력검사표가 대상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야 돼요. 학생이 섰을 때 눈높이로 하는데 시력표의 시력 일 점 영 선이 학생의 눈높이와 수평을 이루고 있어야 됩니다. 자, 거리는 오 미터 떨어진 곳의 바닥에 줄을 긋거나 발을 그려놓고 검사받는 학생의 측방, 후방, 머리 위쪽에서 빛이 오도록 합니다. 하지만 정면은 피해야 되죠. 왜? 눈부셔서 못 보니까. 학생들에게 검사의 목적을 설명하고요. 검사받지 않을 눈에는 차안기를 대주면서 가리는 방법을 시범 보입니다. 자, 시력 검사용 시력 영 점 사 선에서 시작하고 기록 오류 방지를 위해서 왼쪽 눈, 오른쪽 눈으로 검사합니다. 특정한 선에서 네 개 중 세 개의 부호를 읽었을 때 그 선의 시력을 기록하고, 안경 쓴 학생은 뭐만? 교정 시력만, 안경 쓴 시력만 검사합니다. 자, 검사 도중 어떤 비정상적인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될까? 안 보이는데 너무 보려고 애쓰는 그런 모션들. 머리 기울이거나 눈을 깜빡이거나 얼굴을 찌푸리거나 눈을 가늘게 뜨고 보는 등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됩니다. 자, 대상자를 이십 피트, 육 미터 떨어진 곳에서 한쪽 눈을 가리고 다른 쪽 눈을 측정하는 스넬렌 시력표에 대한 내용입니다. 출제된 바 있어요. 밑줄 친 A에 대해 설명하고 밑줄 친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내용을 쓰시오. 자, 시력은 대상자를 육 미터 떨어진 곳에서 한쪽 눈을 가리고 다른 쪽 눈을 측정합니다. 대상자가 읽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줄의 기호와 글자를 읽도록 합니다. 자, 시력의 검사 결과는 분수로 표현합니다. 그 분수가 의미하는 것을 설명하시면 돼요. 자, 분수로 표현한다는 것은 어떤 값분의 값이란 얘기잖아요. 그럼 이 값이 의미하는 바와 이 값이 의미하는 바를 얘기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분자는 뭐고 분모는 뭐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분자는 시력표로부터 대상자 사이의 거리를 얘기합니다.
분모는 그 거리에서 정상인이 읽을 수 있는 시표 번호를 의미해요. 이십 피트에서 검사를 한다고 했죠. 그러면 이 거리는 뭐가 돼요? 이십 피트가 돼요. 이십 피트에서 정상인이라면 읽을 수 있는 시표 번호가 이십이에요. 그래서 얘를 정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나요? 자, 분모는 그 거리에서 정상인이 읽을 수 있는 시표 번호를 의미해요. 거리, 시표. 그리고 참고로 시표 번호가 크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글자가 크다는 얘기예요. 그럼 같은 거리에서 글자가 커진다는 것은 그만큼 이 사람이 잘 못 본다, 시력이 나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겠죠. 자, 분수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분자는 거리, 분모는 시표 번호. 그래서 이십, 이십, 이십분의 이십이라는 결과는 정상 시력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때 분모가 크면 클수록 대상자의 시력은 이십 피트에서 시표 번호 이십을 읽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요, 거리는 일정한데 시표 번호가 커졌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삼십이에요. 거리는 일정한데 시표 번호가 커졌어요. 글자가 더욱더 커졌단 말입니다. 자, 같은 거리에서 글자가 더 커야지만 볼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자의 시력이 나쁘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스넬렌 중요해요. 자, 다음 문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괄호 안에 기역에 해당하는 내용을 쓰고 밑줄 친 A, B, C에 대해서 쓰시오. 자, 이십분의 이십의 시력이 스넬렌에서 얘기하는 이 정상 시력 이십분의 이십은 한천석식 시력표로 얘기하자면 일 점 영이 됩니다. 한천석씨 시력표 맨 끝에 맨 위에 글씨가 가장 크죠. 이 가장 큰 시표 번호가 영 점 일이에요. 시력이 나빠서 이 영 점 일 시표 보지 못했어요. 가장 큰 글씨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자, 그렇다면 이 영 점 일 시표를 볼 수 있는 지점까지 걸어 나옵니다. 자, 이 가장 큰 글자가 보일 때까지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다가 보이면 멈춰 서세요. 그 지점과 시력표와의 거리를 측정할 겁니다. 이때 거리는 그 거리에다가 오분의 영 점 일, 즉 영 점 영일을 곱하면 돼요. 이게 그 사람의 시력이 되는 겁니다. 일 미터 거리에서도 큰 시표가 보이지 않아요. 가장 큰 시표가 바로 일 미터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아요. 그럴 때는 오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손가락 수를 세도록 합니다. 몇 개로 보여요? 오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몇 개로 보여요? 이거 한다고요. 눈앞에서 손을 흔들 때 그 움직임만을 볼 수 있다면 시력은 손 흔들기, 핸드 모션이라고 해서 에이치엠이라고 기록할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자, 그때는 암실에서 광선의 유무를 판단하고 빛이 보이는지 빛이 보이지 않는지를 판단한다는 겁니다. 이때 시력이 빛, 그때 시력을 빛인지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동시에 광선이 어느 방향에서 온지를 말하게 하고 정확하다면 빛의 방향 알아보기라고 합니다. 자, 이런 빛의 인지도 없다면, 광각이 없다면 N, L, P, 빛을 인지하지 못해로 표시합니다. 엄밀한 의미로 우리는 실명이라고 하는 거죠. 자, 시력이 나빠서 영 점 일 시표, 가장 큰 글씨도 못, 못 본다면 이 표시가 보일 때까지 앞으로 나오세요 할 거예요. 자, 앞으로 나오는데 일 미터 거리에서도 얘를 보지 못한다면 눈앞에서 손을 흔들기를 할 거예요. 손가락 세기를 했는데 그 손가락 세기를 못해요. 그러면 또 손 흔들기를 한다고요. 손 흔들기를 했는데 그것도 못 본다면 빛인지를 하고 그것도 안 된다면 실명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문제 십사 번. 눈의 부정렬, 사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이 사시를 사정하기 위해서 시행할 수 있는 검사 세 가지를 쓰고 각 검사의 시행 방법, 그리고 정상정렬, 부정렬에 대해 쓰시오. 사시 검사 무조건 A급이에요. 출제 빈도 굉장히 높습니다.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판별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첫 번째, 각막광, 자, 각막광 반사 검사입니다. 히시버그 검사라고 하는데, 자, 플래시 불빛이나 검안경 불빛을 십육 인치, 사십 점 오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각막에 직접 비춰봅니다. 그러면 눈동자 안에 이 빛이 맺혀야죠. 대상자가 불빛을 볼 때 양쪽 각막 중앙에 각각 나타나게 되는 것이 정상. 근데 얘가 부정렬이라면 한쪽이 편위되어 있다는 얘기잖아요. 눈동자가 한쪽으로 편위되어 있어. 그럼 이 빛은요? 눈동자 중앙에 맺히지 않을 거예요. 비대칭이고 반사는 외안근의 약화 불균형, 사시를 얘기한다고요. 하나는 정상인 쪽에서는 이렇게 보이고 편위된 쪽에서는 빛이 여기에다 비칠 것이니 안 맞죠?
자, 가림 검사 커버 테스트입니다. 아동이 한쪽 눈을 가리고 가까운 곳, 물체와 먼 곳, 그리고 물체를 바라볼 때 요 세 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 세 가지가 출제된 적이 있어요. 가까운 곳, 물체와 먼 곳, 물체를 바라볼 때 이렇게 밑줄 긋고 쓰기였었거든요. 자, 물체를 바라볼 때 가리지 않는 눈의 움직임을 관찰합니다. 가리지 않는 눈도 언제나 움직임이 없어야 되죠. 가리지 않는 눈이 움직이지 않는 것이 정상입니다. 움직인다면 부정렬, 사시라고 볼 거고요. 자, 교대 가림 검사입니다. 가리개를 앞뒤로 움직여가면서 한쪽 눈에서 다른 쪽 눈으로 바꿔가면서 검사하는데 대상자가 한쪽의 한 지점을 응시하고 있는 동안 가리개를 떼면서 바로 가려져 있던 눈의 움직임을 봅니다. 가리개를 떼게 되면 약해진 사시가 있는 부정렬이 있는 눈이 이 뭔가를 보기 위해서 싹 움직일 거예요. 얘가 가려져 있으면 얘는 볼 필요가 없어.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얘는 한쪽으로 편의가 될 겁니다. 근데 얘를 빼줬단 말이에요. 그럼 얘도 이제 보는 역할을 해야 돼. 보는 역할을 해야 되니까 얘가 보기 위해서 움직일 거라고요. 그렇게 되면 얘는 사시라고 보는 겁니다. 자, 가리개를 한쪽에서 다른 쪽 눈으로 옮겨도 눈의 움직임이 없는 것이 정상. 그러니까 가렸든 멀리 보든 가까이에서 보든 물체를 보든 눈의 움직임이 없는 것이 정상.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사시라고 봅니다. 세 가지 검사의 명칭, 방법, 그리고 정렬일 때, 부정렬일 때 어떠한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에 대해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문제 십오 번이에요. 다음의 검사, 검사 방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검사자로부터 약 오십에서 일 미터 떨어진 곳에 마주 앉을 거예요. 각각 불투명한 덮개로 서로 반대편의 눈을 가리고 서로 가려지지 않는 눈을 응시합니다. 검사자는 손가락이나 펜라이트 같은 작은 물체를 주변에서 중심으로 점차 이동시킬 거예요. 이렇게 이동시킨다는 거죠. 이때 물체를 동시에 두 사람이 볼 수 있으면 정상입니다. 자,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하다가 어, 보여요! 같이 보여요! 그럼 정상이라고요. 측정이 용이한 장점이 있으나 검진자의 시야가 정상이어야 하죠. 얘가 기준인데 이 기준이 되는 사람이 당연히 정상이어야죠. 이것을 전제로 시행되므로 결과가 부정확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뭐 검사하는 거예요? 자, 명칭, 대면 검사로 시야가 정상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죠. 역시 출제된 바 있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빛에 대한 동공 반응을 관찰해서 홍채 기능을 사정하고자 할 때 다음과 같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자, 어두운 곳에서 정상 눈에 무, 불을 비췄어요. 정상 눈에 불을 비췄을 때 동공을 관찰했습니다. 자, 이에서 바로 질환이 있는 눈에 불을 비췄을 때 동공을 관찰해요.
다시 정상 눈으로 불을 비춰요. 동공을 관찰했습니다. 자, 빛에 대한 동공 반응은 어떤 반사에 의한 반응인지 명칭을 쓰시오. 대광반사. 이와 사에서 나타나는 정상 동공 반응. 정상 눈에 불을 비췄어요. 정상 눈에 불을 비췄을 때 동공을 관찰했어요. 자, 빛이 눈에 닿으면 대광 반사에 의해서 영 점 삼 초에서 영 점 사 초 이내에 양측 동공이 빠르게 수축하게 되고 빛을 치우면 동공은 원상태로 돌아갑니다. 아니, 너무 빛이 세니, 빛이 강하고 세니까 이 들어오는 빛을 좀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 동공이 수축하게 됩니다. 그죠? 빛이 강할수록 빠르게 수축하고 돌아오는 속도는 수축에 비해서는 완만합니다. 빛에 직접 노출된 눈의 직접 대광반사와 빛에 노출되지 않은 다른 쪽의 눈의 교감 대광반사 모두 나타나야 정상입니다. 자, 사. 삼 회에서 바로 정상 눈에 다시 불을 비췄을 때 동공을 관찰합니다. 그러니까 정상 눈에 불을 비추면 어떻게 돼요? 동공이 수축해요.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수축돼야 됩니다. 삼에서 비정상적 동공 반응이 나타날 경우 의심해 볼 수 있는 장애를 쓰시오. 정상 눈에 불을 비췄단 말이에요. 그럼 동공이 어떻게 돼요? 수축돼요. 근데 교감 대강 반사라고 하는 것이 있죠. 교감 대강 반사가 있기 때문에 불을 비추지 않았던 다른 쪽 눈의 동공도 같이 수축돼야 돼요. 근데 봐요. 질환이 있는 눈에 불을 비췄단 말이에요. 그럼 빛에 대한 대광반사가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대광반사가 나타나지 않아서 정상인 쪽에도 수축이 나타나지 않고, 아니죠, 아니죠. 정상인 쪽이 아니라 불을 비춘 쪽에도 수축이 일어나지 않고 반대쪽에도 빛이, 빛에 대한 수축 나타나지 않을 거고, 다시 정상 눈에 불을 비추면 정상 눈 수축할 거고 반대편도 수축할 거고. 뇌신경 이 번의 구심성 경로 손상에 의한 동공반사 경로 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동공반사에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 그림으로 볼게요. 자, 대광, 대광반사 검사. 어두운 곳에서 동공을 봅니다. 어두운 곳이기 때문에 동공이 확대되어 있을 거예요.
오른쪽 눈을 정상 눈이라고 봐요. 정상인 눈에 불을 비췄을 때 오른쪽 눈 수축하죠. 교감 대광 반사가 있기 때문에 얘도 같이 수축할 거예요. 왼쪽 눈을 질환이 있는, 질환이 있는 눈이라고 봐요. 질환이 있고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빛을 비춰도 동공의 수축이 안 될 거예요. 얘가 수축이 안 되니까 교감대강 반사에 의해서 얘도 수축 안 될 거라고요. 다시 정상 쪽에 비치면 얘 수축하고 얘 수축할 겁니다. 이게 대광 반사 검사예요. 문제 십칠 번. 자, 난청이란 얘기를 해봐야 됩니다. 자, 난청이란 말이나 소리를 듣는 것에 어려움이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난청은 진단명이라기보다는 잘 들리지 않는 증상 그 자체를 말하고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다음은 난청의 분류를 얘기해요. 기역부터 시읒에 해당하는 내용을 쓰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난청의 특징에 따른 명칭 쓰기예요. 자, 외이도, 고막, 중이를 통한 음의 전도 과정 중에 장애가 있어서 그래요. 이렇게 들어오는데 뭐가 막혔어. 그래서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야. 전도 과정의 장애잖아요. 이걸 뭐라고 얘기해요? 전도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자, 내이, 신경구조, 뇌간으로 하는, 뇌간으로 향하는 신경전도상의 질병이나 외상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신경의 문제, 신경전도의 문제가 생겼어요. 얘는 전도 과정, 길에 문제가 있는 거고 얘는 신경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걸 감각신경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자, 미로 구조의 변화에 의해서 생긴 청력 상실로 오십 세 이후에 발생해서 팔십 세 이상 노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청력 감퇴를 호소해요. 미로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아, 노화와 관련돼 있어. 노인성 난청. 중추신경이 청각 자극을 해석하지 못하고 어, 청각 자극이 들어오는 것은 괜찮은데 중추신경이 얘를 해석하지 못합니다. 청각 기능은 정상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해요. 청각 기능, 듣는 것은 정상인데 얘를 인지 못하는 중추신경계의 문제로 나타나는 난청이니 이걸 중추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기질적 장애 없어요. 심인성이 문제예요. 이걸 우리는 기능성 난청. 전도성 난청과 이 감각신경성 난청이 같이 있는 것, 이걸 혼합성 난청. 팔십에서 구십 데시벨 정도의 소리에 장시간 노출돼서 생겨나는 난청을 얘기합니다. 자, 이걸 우리는 소음성 난청이라고 얘기를 하죠. 난청에 대한 분류였습니다. 기역과 니은이 가장 중요해요.
문제 십팔 번. 자, 음차 검성을, 가, 검사는 전도성 청각상실과 그리고 감각신경성 청각상실, 전도성 난청, 감각신경성 난청을 구별하는 데 유용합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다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그림 나왔습니다. 음차 검사, 검사잖아요. 음차 검사하는 것을 이렇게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땡 쳐서 여기에 딱 올려놓은 거죠. 검사 방법의 명칭과 검사 방법. 뭐예요 이거? 웨버 검사입니다. 자, 진동시킨 음차의 저부를 대상자의 이마 위에 놓고 그 음이 양쪽 귀에 동일하게 잘 들리는지 또는 한쪽 귀에서 더 잘 들리는지, 더 잘 들리는지를 확인합니다. 검사 결과 정상, 전도성 청력상실, 감각신경성 청력상실을 구분해 보세요 이거예요. 딱 쳐서 땡 해가지고 여기 딱 올려놨어요. 들리는 소리가 동일해요. 그럼 얘는 정상이에요. 그런데 전도성 난청, 전도성 난청이 있는 귀에서 정상 귀보다 소리가 더 잘 들립니다. 자, 여기다 뒀다는 것은 지금 골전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전도성 난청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가 들어가는 길이 막혀버린 거죠. 그러면 우리가 동굴 효과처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니, 막혔잖아. 소리가 울린다고요. 얘 지금 전도성 난청이에요. 여기가 막혔어. 그러면 훨씬 더 크게 들리는 거예요. 아, 한쪽이 크게 들리는 건 전도성 난청이 있기 때문이구나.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전도성 난청이 있는 귀에서 정상귀보다 소리가 더 잘 들려요. 자, 감각신경성 난청이라고 하는 것은 신경의 문제예요. 신경에 문제가 있으면 잘 안 들리는 거 사실. 그죠? 정상귀가 잘 들리고 질환이 있는 쪽에, 문제가 있는 쪽에 안 들려. 아, 이건 신경성 난청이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얘는요. 땡 쳤어요. 여기에 대고 그리고 여기에 대요. 검사 방법의 명칭과 검사 방법. 우리는 린네 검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진동시킨 음차를 먼저 유양돌기, 골전도 알아보겠다는 얘기예요. 유양돌기에 대고 소리가 안 들릴 때 신호를 보게 해서, 보내게 해서 골전도 시간을 측정하고, 이때 음차를 귀에 대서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될 때까지 공기전도 시간을 측정할 겁니다. 자, 골전도가 있고요. 공기전도가 있을 때 공기전도 시간이 훨씬 더 길어요. 다시 말해서 공기전도가 훨씬 더 길게 들린다고 보시면 돼요. 땡 쳤어. 유양돌기에 딱 됐어. 골전도잖아요. 어, 이제 들리지 않아요 라고 했을 때 귀 앞에 대서 골, 공기전도의 소리를 듣게 하면 들리는 게 정상이죠. 공기전도가 훨씬 더 기니까 시간이. 안 들려요? 어, 들리는데요. 이게 정상이라고요. 근데 봐요. 양성, 음성에 대해서 쓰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공기전도가 골전도보다 두세 배 길게 들려요. 어, 양성이에요. 공기전도가 훨씬 더 길다고 했죠. 그러니까 린네 양성이 정상인 거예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린네 양성이 정상이에요. 공기전도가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더 길게 들린다는 거. 음성. 골전도에 의한 소리가 공기전도보다 같거나 길게 들려요. 그러니까 골전도가 훨씬 더 길게 들렸다고요. 골전도가 길게 들려? 골전도가 훨씬 더 크고 길게 들려? 전도성 난청을 얘기합니다. 자, 감각신경성 청력 상실은 자, 공기전도가 골전도보다 크다라고 하는 이 비율, 정상 비율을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자, 즉 두 경로 모두에서 청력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공기 전도가 긴 게 정상이다. 그런데 골전도가 훨씬 더 길게 들렸어. 뭔 말이에요? 골전도하고 어 이제 안 들려요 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안 들렸다는 얘기죠. 그러면 전도성 청력 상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공기 전도가 더 긴 게 정상이고 그게 린네 양성이에요. 헷갈리지 않게 준비해 두셔야겠습니다. 자, 문제 십구 번. 이번엔 전정 기능을 평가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첫 번째, Romberg sign. 발을 붙이고 서서 처음에는 눈을 뜨고 그 다음에는 눈을 감도록 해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지 평가하는 것. 자, 지시검사. 검사자와 대상자가 마주보고 앉아 검사자는 양손의 둘째 손가락을 펴서 대상자의 어깨 높이만큼 수평을 올리고 대상자에게 양손의 둘째 손가락을 펴서 검사자의 손가락을 대도록 지시합니다. 자, 대상자는 눈을 감고 양팔을 동시에 서서히 머리 높이로 올리게 한 다음 원래의 위치로 돌아와 검사자의 손가락에 대도록 해야 됩니다. 검사자의 손가락에 정확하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손이 정확하게 시작한 위치로 돌아오는 경우 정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차안서자 검사. 눈을 가리고 몇 개의 문자를 세로로 쓰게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일자로 내려와야 돼요. 자, 보행검사. 일직선상을 걷게 해서 한쪽으로 기울어지는지를 평가하는 것. 족답 검사. 한 지점에서 제자리 걷기를 시킨 후 신체의 회전이나 이동을 조사하는 것. One leg raising 검사. 그러니까 한쪽 다리로 설 수 있게 하는 것. 그리고 온도 자극 검사가 있습니다. 문제 이십 번이에요. 자, 대상자의 피부 상태에 대해서 건강 사정하고자 합니다. 대상자의 사지를 오 초 동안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 측정하고 three posit의 결과가 나왔다. 이 three posit의 의미를 쓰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피부의 부종, 종창. One posit, pitting edema라고 하죠. 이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는 약간의, 약간의 함몰, 간질액의 양이 정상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일 때. Two posit, 사 밀리미터, 누른 후 깊은 자국, one posit보다는 더 오래 지속되고 정상 윤곽에 가깝게 돌아옵니다. Three posit, 얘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육 밀리미터, 깊은 함몰, 누른 후 수초 동안 그대로 있고 시진으로 피부 부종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시진으로 피부 부종을 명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four posit 팔 밀리미터예요. 굉장히 깊이 들어가죠. 누른 후 수분간 그대로 있습니다. 명백한 부종을 얘기해요. 자, 팽만성 부종. 부종, 과도한 간질액 축적 때문에 액체는 더 이상 이동할 수 없어서 함몰되지가 않습니다. 부종인 건 눈에 딱 보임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질 않아요. 조직은 단단하고 딱딱하게 촉진되고 피부는 반짝거립니다. 팽만성 부족이에요. 부종이에요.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건강사정에 대한 얘기. 기본적인 내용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기본적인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보건실에서 보건교사가 대상자에게 해볼 수 있는 건강사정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 특히 시력. 시력은 무조건 A급이에요. 출제 빈도 굉장히 높습니다. 시력에 포인트를 주시고 내가 보건교사로서 알고 있어야 되는 건강사정 방법에는 뭐가 있을지 꼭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